한국에 계신 오버워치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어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버워치 팀 테크니컬 아티스트 이학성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버워치 팀 시니어 아티스트 임홍찬입니다.
한국 커뮤니티와 팬분들의 사랑 덕분에 오버워치 게임 내 한국 스킨들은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요. 지난해 꽃가마 디바 스킨은 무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게임업계 최초로 한복사랑 감사장을 수상했습니다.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버워치 팀에서는 여러분들께서 그간 보여주신 관심과 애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2020년 새해 이벤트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새롭고 즐거운 설날맞이 스킨들을 또다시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두 개의 중국 전통 테마 스킨과 더불어 이번 설날 이벤트에 공개된 모이라 봉산 스킨, 그리고 루시오 사물놀이 스킨, 두 개의 한국 전통 문화 테마 전설 스킨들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모이라부터 함께 보시죠.
작년 오리사의 사내 스킨을 선보이고 난 뒤에 저희 오버워치 팀은 한국의 전통 탈춤 문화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탈춤에 관련된 하나의 스킨을 더 추가하게 되었는데요.
여러 한국 전통 탈들 중에서 저희는 봉산 탈춤의 목중탈을 뽑게 되었습니다. 봉산 탈춤에서 목중은 타락한 승려입니다. 여기에서 이 타락이란 단어에서 처음에는 오버워치 요원이었다가 블랙워치로, 그리고 마지막엔 탈론에 합류하는 모이라를 떠올리게 되었죠.
탈춤은 조선시대 대중들에게 사랑받았던 문화이며 모이라는 특유의 교양 있고 귀족적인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특유의 느낌들이 스킨 디자인에 반영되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세련된 한복 의상과 더불어 번뜩이는 안광을 가진 모이라 오디오런 박사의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봉산 스킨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엔 루시우 스킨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저희 오버워치 팀은 한국의 전통 탈춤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축제 음악과 흥을 담당하는 사물놀이 문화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악과 흥이라고 한다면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영웅이 한 명 있죠? 바로 루시우입니다. 사물놀이 의상과 더불어 나무, 밧줄, 철 등 다양한 소재를 활용하여 용감하고 정의로운 오버워치 영웅으로서의 스킨 디테일을 추가했습니다.
보시면 무기 디자인이 한국 전통 타악기에 기반한 형태인데요. 실제로 타악기 연주자분들이 손가락에 붕대를 감고 연습이나 공연을 하시는 걸 보게 되어서 이러한 조그만 부분도 살리고 싶었습니다.
루시우의 대표적인 색깔인 밝은 초록색인 상모의 띠지와 발 기어의 포인트 컬러로도 들어갔습니다. 이 색깔이 한국 전통 사물놀이 의상에 루시우 특유의 멋을 더해준 것 같아 매우 멋져 보이네요.
한국인 개발자로서 저희는 게임 속에 한국 문화를 정확하고 섬세하게 녹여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버워치 팀으로서 한국 팬 여러분들이 게임 launch 이래 보여주신 성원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 한국 설날 스킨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짧은 시간이나마 새로운 스킨들에 대한 설명과 함께 즐거우셨길 바랍니다. 올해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버워치에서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